자, 랑가나단 씨입니다. <laughs> 랑가나단 선생님이시죠. 아주 예, 이렇게 음, 온화하게 생기셨죠. 씨씨 초판 씨씨 보시면 그 뭐랄까 그 씨씨 내용을 직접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분이 한 터프하게 생기셨어요. 그 씨씨 칠판이 이제 저한테 있거든요. 제 그 스캔 떠놓은 게 있는데 그게 또 한, 한 파워풀하게 생기셨습니다. 그냥 온화하게 기억하자고요. <laughs> 나중에 볼 기회 있으면 한번 보고. 자, 그 이건 그냥 개요입니다. 개요니까 뭐 이거 외워라 뭐 이런 것도 아니에요. 뭐 런던 대학에서 했느냐, 뭐 다른 대학에서 했느냐 이런 거 나올 리도 없고. 음. 근데 이분은 이제 원래 뭐였냐면요, 수학 교수예요. 배경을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원래 인도의 마드라스 대학의 수학과 교수였습니다. 수학과 교수였는데 인도가 그렇게 경제적으로 어, 이때 인, 또 영국 식민지 이때 시절 또 천구백이십 년대 이럴 때 그렇게 잘 살았던 나라가 아니잖아요. 식민지였었고, 아, 아주 간적으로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 이후에 육이오 전쟁 이후에 딱 끝나자마자 전 세계 경제 순위를 착 매겨봤어요. 딱 매겼을 때 우리나라는 뒤에서 이 등이었어요. 이때 당시 아프리카는 식민지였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독립국가로서 마찬가지입니다. 이, 인도도 이제 독립 뭐 이런 과정 안에 있겠지만 유사한 개념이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전 밑에 전 세계 뒤에서 이 등이었어요. 경제 순위가. 지금 앞에서 사는 게 당연히 빠르죠. 그때 당시 이때 비해서 지금은 일만 배 성장했다 합니다. 일만 배. 아, 우리나라 대단한 나라예요. 그러면 따지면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지금 어르신들이 살아왔던 삶은 그 일만 배 성장의 신화를 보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분들의 생각과 지금의 생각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좀 고민, 그것도 좀 어느 정도는 인정하고 넘어갈 필요는 있습니다. 서로 간의 이해가, 세대 간의 이해가 필요한 것 같아요. 하여튼 저는 그 일만 배 성장을 <laughs> 보고 자란 세대는 아니지만 그분들을 보고 자랐거든요. 근데 인도는 모르겠어요. 지금도 나름 육억이 넘는 인구를 가지고 있는 큰 나라예요. 큰 나라인데 인, 인도는 우리나라하고 딱 경제순위 재봤을 때 그때 당시 뒤에서 이 등이었어요. 뒤에서, 그러니까 마지막 꼴등이었어요. 뒤에서 이 등이 아니라 <laughs> 꼴등. 지금도 인도 많이 컸죠. 많이 성장했죠. 근데 랑가나단이 교수로 있을 때 당시에 인도의 경제 상황은 좋지 않았고요. 대학가 교수, 대학 교수가, 대학 교수의 월급이 그렇게 세지 않았답니다. 수학과 교수님으로서 대학 교수의 월급이 그렇게 세지도 않았고, 그래가지고 보직 교수 신청을 합니다. 보직 교수 신청을 해서 어, 대학 도서관에, 인도 그 마드라스 대학 대학 도서관에 관장님으로 취입을 해요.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학과 교수랑 보직 교수 둘이 같이 할 수 있잖아요. 딱 취임을 해요. 근데 도서관에 판을 보아하니 이거 엉망진창인 거예요. 정리도 수학을 하시는 선생님이 어떻게 수학과 교수가 도서관의 그 무질서함을 봤을 때 참을 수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아, 못 참아. 아, 못 참아, 못 참아. 그 안 되겠다. 난 유학 갈란다. 그래서 유학을 가요. 그래서 문헌정보학을 배웠죠. 여기서 수학이 그 수학이 아닌 건 다 알죠? 이런 걸 아재 개그를 하고 여러분들 째려볼 거고 짜증낼 거고 난 참아달라고 빌 거고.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렇고요. 기존 분류표들의 비과학적 원리. 야, 이거 아닌데. 왜냐면 이전까지는 다 뭐냐면 열거식이거든요. top-down 방식이었거든요. 이거 좀 아닌데? 그래가지고 만든 게 이제 씨씨죠. 조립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립해서 촥 만들면 어때? 이렇게 이제 했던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열거식 분류표하고 완전 다르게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었던 게 씨씨죠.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정리하면 장난, 아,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참고로 <laughs> 보시면 돼요. 장난감 아이디어에서 얻었고요. 삼십삼 년 초판 발행했고 팔십칠 년 칠판 일 권. 그래서 전 씨씨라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좀 친해지기, 그냥 처음 공부할 때는 좀 친해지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친해지는 지점들을 숫자로 하는 걸 좋아해요. 씨씨는 삼 아니면 칠이에요. 막 갖다 붙여보는 거죠. 삼 아니면 칠. 왜냐면 봐요. 삼 몇이에요? 천구백삼십삼 년. 그죠? 삼십삼 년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래서 애니메이션이 싫어. 잘못 넘어갔을 때 또 나와야 되니까. 천구백삼십삼 년에 초판 발행, 칠판에 팔십칠 년 칠판 일 권, 칠판 나오잖아요. 그죠? 씨씨는 보조표 몇 개인지 아세요? 보조표 일곱 개예요. 칠. 그쵸? 칠. 그 다음에 초, 뒤에 이제 또 뭐 발행, 발전 보실 텐데 그냥 좀 재미로 보자는 겁니다. 뭐 외워라 아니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에, 그때도 보면은 사, 세 개 판씩 묶어서 세 번 변신해요. 성격을. 뭐 그런 식으로 봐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암페르 학문 분류를 바탕으로 해서 이거 뒤에서 나왔었죠. 아, 앞에서 나왔었죠. 자연과학, 인문과학, 사회과학 순입니다. 한 친구가 씨씨를 공부할 때 이렇게 했답니다. 이 친구가 이천구 년도 서울시 합격했던 친구인데 씨씨가 생긴 게 이렇게 씨씨 이렇게 사람을 머리를 만들고 꾸벅 꾸벅 인사하는 것처럼 굽신굽신 이렇죠? 굽신굽신 하는 거죠. 그래서 씨씨는 자 인사합시다 이렇게 있는 거. 자 인사합시다. 대답해야죠. 응. 그래서 자연, 응용, 인문사회인데 이걸 합쳐가지고 자연과학 이렇게 얘기돼요. 그래서 자연, 응용, 인문사회, 자연, 인문사회 이런 식으로 해서 자연, 인문사회, 자 인사합시다. 응, 굽신굽신. 알겠죠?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외우기도 합니다.
재미로 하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 씨씨는 이름 참 정말 정직하게 지었어요. 처음 이름 콜론 썼으니까 씨씨지. 콜론 classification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자, 씨씨는 각 기본 주제 아래 기본적인 범주 facet별로 뭐 isolate 열거 되다. 이건 참고로 받으시면 됩니다. Facet이 뭐라고 그랬었죠? Facet. 보석의 단면. 이런 느낌 들어요. Facet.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라 그랬죠? 보석의 단면, 어떤 다면체 한 면, 이런 걸 갖다 facet이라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씨씨가 이제 거의 facet 분류법, 분석합성식 분류법의 그 시조격이라고 볼 수 있죠. 예, 고로 이 개념을 도입해서 체계화시킨 것으로는 이게 이제 그 기본 개념이죠. 판이 막 여러 가지로 발전을 했는데 씨씨가 조금 오바스럽기도 한 점도 있어요. 보면은 이 기준점 여길 지나가서 보세요. 전 이게 오탄 줄 알았어요. 기본 주제가 마흔일곱 개에서 칠백칠십육 개로 늘어나고, 아휴, 이거 어떻게 하라는 소리야. 처음에 스물여섯 개 가다가 확 변화하고 너무 변화도 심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복잡해졌습니다. 자, 일단은 뭐 그런 게 좀 있었고요. 판이 총 몇 개까지 나왔다? 칠 판까지 나왔다가 나오다 미완성된 게 칠 판. 그래서 칠. 자, 삼하고 칠. 자, 몇 번 이름이 몇 개로 바뀌어요? 몇 번 성격이? 세 번 바뀌죠. 완전 고정조합, 주자유조합, 자유조합. 이거 외우라는 얘기 아닙니다. 아, 이런 식으로. 또 세 개씩 묶어서 바뀌죠. 어, 세 개씩 묶여 바뀌네. 뭐 이런 정도. 자, 근데 중요한 건 요거예요. PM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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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물을 분석하는 몇 가지 관점? 다섯 가지 관점을 만들어내는 거죠. 사물을 분석하는 다섯 가지 관점. 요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facet 공식 설정했고 뭐 이런 것, 뭐 이거, 이거 공무원 시험이나 이런 데서 꼭 알아두라고 하는데, 자, 이거 알아두세요. 요, 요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착상, 언어, 기호. 이게 분류 작업의 단계 몇 단계? 또 삼 단계. 역시 삼 아니면 칠이라니까. 세 개씩 세 번 바뀌어요. 성격도 세, 세 가지 세 번 바뀌고요. 세 개 판씩 바뀌고요. 몇 판? 삼 판에서 몇 단계가 나와요? 여기 삼 판에서 삼 단계가 나오죠. 착상, 언어, 기호 삼 단계. 뭐 이렇게죠. 쌤 PMST 오잖아요. 자, 어거지로 막 갖다 붙여보면 이 판에서 피엠에스티가 나오잖아요. 합치면 칠, 빼면 삼, 막 갖다 붙여보고, 아, 실은 말고. 자, 넘어가요. 그럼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착상, 언어, 기호 단계 삼 단계. 요거 알아두시고 PMST 다섯 개. 요거 알아두세요. 자, 차차 봅니다. 요건 중요해요. 주류 구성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주류 구성에 대한 내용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CC 주류 구성. 자, 어떤 거라고 얘기하냐면 봐봐요. 자연, 그, 제가 아트, 뭐라 그랬죠? 아트. 네이, 엔씨, 엘씨씨에서, 엘씨씨에서 N이 이름이 뭐였죠? Fine art였어요. Fine art. 그래서 내추럴한 거, 자연스러운 게 뭐라고? 자연스러운 게 예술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죠? 자연스러운 게 예술이에요. 자연적인 학문이 예술입니다.
아시겠죠? 자연스러운 자연적인 학문이 예술이에요. 요거 기준으로 하나 알아두세요. 기준으로. 왜냐면 이 순서 쭉 써놓고 뭐 이렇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죠? A, B, C, D 쭉 써놓고 뭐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어. 그랬을 때 이걸 연상을 못 해내면 확 당황하거든요. 확 당황합니다. 진짜. 저도 이거 한번 옛, 옛날에 내가 냈던 거 다시 풀어보면서 어? 잠깐만 이런 적이 있었어요. 자, 우리 A 하면 엘씨씨에서 뭐였어요? 총류였잖아요. 근데 자연과학 탁 나와 바로. 그러면 자연과학 상위 배열에 대한 거 먼저 알아둬야 되겠죠. 이건 역사할 때도 잠깐 했었죠. 배경 지식으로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자연과학이 먼저 나왔고, 그쵸. 그래서 자연과학. 그 다음에 수학, 물리학, 공학 쭉 하면서 점점 점점 어때요? 구체적인 학문으로 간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기술과학이 가장 구체적이다. 이렇게 보고요. 또 가장 자연스, 이제 여기서 여기 포인트, 미안합니다. 자, 자연스러운 학문에서 인위적 학문으로 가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학문에서 인위적 학문. 가장 인위적 학문이 법률, 법학이다. 이런 식으로 봐봐요. 자, 아까 봤던 자연과학, 응용과학, 인문과학, 사회과학의 순. 자, 인사합시다. 응 했던 거. 그게 첫 번째예요. 그럼 자연과학은 어떤 학문이냐? 아주 추상적 학문이라고 보는 거예요. 추상적 학문. 그럼 유용기술, 응용과학은, 유용기술이라는 응용과학은 가장 구체적 학문인 거죠. 가장 구체적인 학문. 그리고 예술은 자연스러운 학문이고요. 법률은 인위적 학문이에요. 법률의 자연스러움이 어디 있나요? 다 사람이 만든 규정과 법과 제도와 이런 걸 가지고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걸 가지고 이 맥락을 잡아낼 수 있어요. 그럼 이 주류 구성을 다 외우지 못하더라도 일단 큰 흐름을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씨씨에서는 일단 뭐 개론적인 거 뭐, 뭐, 뭐 교수님이었다 뭐 이런 거 시험에 안 나와요. 이건 나올 수 있어요. 이건 건드릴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꼭 알아두세요. 꼭. 다시 정리합니다. <clears throat> 아까 봤듯이 첫 번째 접근은 자연, 응용, 인문, 사회의 순서예요. 그러니까 자연, 가장 자연스러운 학문, 자연과학은 자연과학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응용과학, 기술과학 쪽이죠. 그 다음에 인문과학, 그래서 자, 예술부터 예술, 문학, 언어, 종교 이렇게 가잖아요. 이거 인문학이죠. 마지막에 사회와 뭐 정치, 경제, 사회, 역사, 정치, 경제, 사회 이런 거 나오잖아요. 이게 무슨 무슨 개념이에요? 인문학, 저 사회과학 영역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걸 갖다가 가장 추상적인 그, 그 요걸 갖다 이제 정리를 좀 다시 기본 주류 배열의 구성을 그 원리를 보면 추상적인 학문이 자연과학, 구체적인 학문이 유용기술과 응용과학 파트, 그 다음에 인문학분이 자연스러운 학문인 거고, 그 다음에 그 중에 가장 자연스러운 게 예술인 거고, 그 다음에 사회과학, 이건 인위적인 학문이기 때문에 법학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를 놓고 이거의 공통점을 찾아가시면, 색깔 좀 바꿔볼까? 이거의 공통적인 부분들을 찾아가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요 맥락으로 이해를 해놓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피엠에스디. <clears throat> 이 피엠에스티 요게 저 재밌는데, 요거는 구, P는 여러분 분류기호, 이게 분류기호의 일반적 열거 순서하고도 똑같아요. 분류기호의 일반적인 열거 순서. 이게 이제 분류 원리하고 연결되는 건데 되게 재밌어요. 원리라고 이제 분석합성식의 기본 원리하고도 똑같습니다. 자, 사람을 봤더니, 에, 아, 제가 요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아, 요거, 아, 죄송합니다. 요거를 보여드려야 되는 건데, 요거, 요거 전에 요걸 먼저 봅시다. <clears throat> 설명을 좀 더 해야 되니까. 어, 부, 분류기호는 우리 처음에 가장 추상적인 것부터 분류를 해야 되나요? 구체적인 것부터 분류를 해야 되나요? 분류는 구, 추상적으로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해야 돼요? 당연히 분류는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분류기호를 제일 먼저 구체적, 가장 구체적이라고 볼 수 있는 P를 잡아준 거예요. P는 사물의 본질 또는 개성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단계는 재료, 그 다음 단계는 에너지. 이게 활, 에너지인데 이게 활동, 작용, 공정, 이렇게 무엇을 하는 것이냐. 이게 작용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작용, 에너지. S는 공간, T는 시간이에요. 근데 제가 수업 때 T가 추상적이냐 구체적이냐 물어보면 어떤 분들은 T, 시간은 구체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옛날에 저도 처음 공부할 때 T가 왜 추상적이지 이랬었단 말이에요. 근데 T는 시간을 이제 정해놓고, 시간이라고 하는 건 아주 추상적인 개념입니다. 시간 만져본 적 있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시분 초까지 나와 있으면 구체적이지. 이게 아니에요. 시간이라는 개념이 중요한 거예요. 시간이라는 개념은 아주 추상적인 개념이에요. 시간이 왜 추상적이냐면 시간 만져본 적 없죠. 시간은요, 우주의 시간과 지구의 시간은 같아요, 달라요? 우린 뭘 기준으로 시간이라는 걸 만들었죠? 태양을 바라보고 만들었어요. 옛날에 동양에서는 음력이라는 걸 썼죠. 왜냐면 달을 보고 만들었거든요. 근데 서양에서는 해를 보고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럼 이 시간이라는 개념은 뭐에 맞춰서, 뭐에 되어 있는 주관적 개념? 해와 달을 기준으로 정해, 정해놓은 주관적 개념인 거예요. 그럼 봐봐요. 시간 개념이 없는 지역의 사람들이 있어요. 어디 사람, 특히 수 개념이 약한 사람들이 어디, 어느 지역 사람들이냐면 아프리카 적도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이분들 이렇게 원주민들 같은 분들은 시, 분, 초 이런 개념 없고요. 하나, 둘, 셋 많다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하나, 둘, 셋 많다예요. 근데 이런 수학적 개념이 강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농경 문화에 있는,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랑 유사한 적도, 그 적도가 아니라 유사, 유사한 경, 위도에 있는, 헷갈리네. <laughs> 유사한 위치에 있는, 수평적 위치에 있는 지방 사람들, 문명 발상 지역들 대부분 다 그 농경 문화와 연결돼 있어요. 그쪽 사람들이 그 수학적 개념과 시간의 개념이 민감해요.
왜 민감하냐면 농사를 짓고 먹고 살려면 뭘 관찰할 수 있어야 되냐면 달의 차고 기움, 그 다음에 해의 움직임, 이런 걸 관찰을 했었어야 했고, 그것이 일 년마다 어떤 패턴과 주기에 따라 움직이는지 봤어야 했고, 그거에 따라서 시간을 정해야 되고 절기를 정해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나중에 오차가 생기는 걸 확인을 했고, 그 오차에 따라서 이 시간을 어떻게 조정을 해야 되는지 만들게 된 거죠. 그게 달력이고, 그 달력이 하루를 또 나눠지게 되고 나눠지게 되고 나눠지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시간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다 개념인 거예요. 수학과 시간 이런 건 다 추상이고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앞에 아이고 엄청 엄청 헤매놨네. 여기 수학이 뭐예요? 추상적인 거잖아요. 추상적인 거, 수학이 추상적인 겁니다. 시간적 개념은 추상적 개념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본질, 회사 해당, 해당 자원의 본질이 바로 구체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피엠에스티가 구체성이 점점 감소하고 추상성이 점점 증가하는 순서대로 되어 있는 거죠. 그 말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요 내용입니다. 아, <clears throat> 그래서 보면은 P, 개성, 본질적 속성, P를 개성, 본질적 속성이라고 보고, M은 또 물질인데 물질의 특성, 방법, 재료를 또 나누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공간, 시간. 요거는 서술형으로 쓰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서술형 쓰거나 서답형으로 간단하게라도 쓰라고 나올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기호들이 나와요. 여기 이제 일종의 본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P와 P를 붙일 때 쉼표를, P를 쓸 때는 쉼표를 적어 찍어주고, 그죠? 그 다음에 재료, matter를 붙일 땐 쌍반점을 찍어주고, 에너지는 콜론을 찍어주고, 스페이스는 점, 여기야! 이렇게 찍어주고, 그 다음에 타임은 apostrophe를 찍어줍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데, 쉼표는 가장 구체적이니까 내 발로 뛰는 거야. 아래쪽에 있죠. 그 다음에 T, time은 시간이니까 정반대, 이 대각선 끝에 있잖아요. 추상적이니까 머리 쪽에 있는 거예요. 기호의 위치가. 뭐 이런 식으로도 해보긴 했었어요. 근데 별 재미는 없더라고. 뭐 이게 이거 에너지를 기준으로 이렇게 이사도 가보고 뭐 별거 다 해봤죠. 이렇게 이사 한 번 더 해보고 뭐. 글쎄요, 그냥 여긴 구두법을 좀 암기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matter는 그 뭐야, P는 본질적인 거, 쉼표, matter는 어떤 거예요? 재료, 쌍반점. 그 다음에 에너지는 콜론, 에너지 콜론, spot, space, spot 이렇게 생각하면 탁 점 찍는 거 이렇게 느낌 오죠? 공간, 재료 여기 빡. 그 다음에 타임은 apostrophe, 위에서 apostrophe, 추상적이 위에서 이렇게 도는 거, 도는 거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CC 같은 경우는 공기호가 있어요. 씨씨가 공기호가 있는데, 에, 아이오엘이 공기호거든요. 알파벳 소문자 아이오엘이 공기호인데, 음, 여기 아이오엘이 보이죠? 오일.
오일 보이시죠? 어, 어떤 분은 아이오엘 이렇게 외우시는 분들이 아이오엘, 아이오엘 이렇게 소문자로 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를 갖다 파자를 해보니까 오일인 거예요. 앞으로 주유소 갈 때마다 뭐 생각해야 돼요? 아, 씨씨의 공기호는 오일. 기름이 비었으면 채워줘야지. 공기호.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는데 어, 이거 할 때 사람들이 째려보더라고요. 넘어가. <laughs> 여러분들은 뭐 나 시가 시선을 느낄 수 없으니까 나 모르겠어 이제. 자, <clears throat> 요것도 중요합니다. 쓰라고 나올 수 있다. 아주 간단하게 쓰라고 나올 수 있어요. 간단하게 쓰라고 빈칸을 채우고 하거나, 알겠죠? 아이디어 단계, 언어 단계, 기호 단계, 착상 단계라고도 불러요. 착상 단계. 씨씨에서 제시했던 분류기호, 불와 분류 작업의 단계를 쓰시오. 빈칸에. 내지는 위에 설명에 해당하는 씨씨 분류의 단계를 쓰시오. 이건 말을 모르면 못 써요. 아이디어 단계, 언어 단계, 기호 단계. 요거 외워놓으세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분류할 때 처음에 뭐, 뭐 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아이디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저 예를 들어서 교육심리학이에요. 교육심리학 저거 어디에 분류해야 되지? 주제 분석해야죠. 교육, 심리, 뭐지? 분석해내야 되죠. 그걸 갖다 말로 이제 표준 언어로 선정해놓고 그걸 갖다가 분류기호로 교체해줘야 돼요. 처음엔 되게 이제 혼란합니다. 되게 좀 혼란한데 이거에 대한 연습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분류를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고민하는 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노인과 바다. 자, 노인과 바다 분류해봐. 아, 노인과 바다 어떻게 하지? 그렇잖아요. 노인에다 분류해야 되나? 바다에다 분류해야 되나? 그죠? 사냥인가? 어부인가? 뭐 이런 거 고민하잖아요. 그게 이제 연습이 돼 있어야 돼요. 아니지. 그건 문학 작품이지. 본질은 문학 작품이야. 그럼 어떻게? 문학 작품에 가야 되겠지. 그 다음에 문학 작품에 이제 생각이 들어가 있어야 되죠. 언어로 분류하고 문학 형식으로 분류하고 시대로 적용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줘야 그 생각의 흐름에 맞춰서 분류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무런 틀이 없으면, 아무런 틀이 없으면 무슨 문제가 생겨요? 아무런 틀이 없으면 그냥 바로, <clears throat> 바로 노인에다 분류해야 되니, 어부인지 뭐, 뭐 농어업 뭐 이런 데다 분류해야 되지 않냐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본질을 봐야 되는 건데. 그래서 아이디어, 착상, 언어, 기호 단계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는 이거를 갖다가 뭐 아주 길게 쓰라거나 이렇게 나온 적은 없기 때문에 어, 저보고 만약에 찍어보라 그러면 이거는 음, 단순 서답형 빈칸 채우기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요런 거랑 똑같은 논리가 앞에서 봤었던 피엠에스디도 가능성이 있고요. 이것도 당연히 어, 좀 복잡, 어우 지저분해. 하여튼 이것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자, 장단점. 장단점은 제가 CC 하면은 장단점은요, 그냥 몇 마디로 끝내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요. 장점은 견실한 분류 이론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학구적 학문적 연구가치가 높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론적이다, 가치 있다, 좋다, 간단하다, 뭐 이런 거지만 단점은 어렵다, 복잡하다, 그렇다. <laughs> 복잡하다 보니 다 못 만들었다. 뭐 이런 식의 맥락이 이어져요. 그래서 보면 견실한 분류 이론, 학문적 연구 가치, 정보 검색, 분석 합성식, 뭐 분석, 분석 합성식이 나오는 또, 또, 또 뻔한 얘기들, 그쵸? 그 다음에 기호 제한 용이하다. 근데 얘는 다 뭐다? 어렵다. 이해하기 용이하지 않다. 어려우니까 미완성이지 않아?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복잡하다. 어려운 게 복잡하고, 기억하기 어렵고, 또 적용하기 어렵고, 다 어렵죠? 대부분 다 이런 개념이죠. 상호 관련 애들 떨어졌다. 요거 하나 받으시면 되겠죠? 또 미완성이다 보니까 기본 주제가 아, 제시되지 않은 애들, 이 차 기본 주제가 없는 애들도 있다. 뭐, 제 앞에, 아, 미안합니다. 폐식 공식이 제시되지 않은 이런 애들이 있다. 어려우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미완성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다 그런 맥락이에요. 여기는 그렇게 뭐 씨씨를 가지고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씨씨는 제가 앞에서 짚어드린 그 거의가 거의 핵심 영역입니다. 핵심 영역입니다. 피엠에스티에 대한 내용. 너무 디테일한 것에 파악, 이런 거 가지고 너무 디테일로 들어가지 마세요. 랑가나단이 어느 대학에서 수학했냐 이런 거 안 나와요. 어? 원래 본직이 수학과 교수였다 이런 거 하나도 중요한 거 아니야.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씨씨에는요, 참 이런 말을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뭐 내사법, 외사법 이런 거 나오는데 이게 수학적 개념이에요. 어, 그거는 나중에 더 파고들어가고 싶으시면 하시고, 이 수학적 개념이 정보 검색의 수학적 개념과도 연결이 돼요. 그러면 이게 나중에 쫙 합쳐집니다. 아주 재미있는 모양새가 나오죠. 자, 요 정도까지 알아두시면, 요 정도까지 알아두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 쉬었다가 이제 텍스트 리딩으로 들어갈게요. 텍스트 리딩 들어가서 자자자작 짚어갈 거거든요. 어, 여기 지금 설명 충분히 드렸으니까 한 타임 만에 끝내보겠습니다. LCC, CC, UDC, CC 이거는 뭐 한 타임 만에 좀 짚은 그 주요 봐야 될 지점들 쭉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쉬었다 뵐게요. 수고했습니다.